오늘은 파피플레이타임 해볼 겁니다. 예. 오, 뭐야? 오, 야, 그래픽 지린다. 뭐야? 진짜 뭐야? 우와. 어? 뭐야? 이거 하기. 해봅시다. 이게 열리고 이쪽으로 들어가고. 네. 어디로 가요? 여기로 가면 되네. 컨트롤. 위로 향해 가거나. 이쪽으로 가는 것 같죠? 아닌가? 아닌가 보는데. 여기 문 있다. 이쪽으로 가보자. 열렸다. 렉이 걸리긴 하는데. 죽은 거야? 옷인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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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기, 들리세요? 길을 잃었나요?
길 잃었어, 지가.
죽으면 안 되는데 제가 도와드릴게요. 잘 봐요.
<laughs> 뭐야, 뭐야?
뒤쪽 벽에 튜브 같은 게 있죠? 됐어요? 빠밤! 그 배터리를 사용해서 문을 여세요.
오, 열렸다. 고맙다. 누군지 몰라도.
우와, 당신이 했어요?
뭐야, 같이 도와준 애인가?
캣냅도 거기서 당신을 찾은 거겠죠?
지금은 탈출하지 못하게 막은 파피가 밉겠지만 파피랑 저흰 당신이 필요해요.
오, 야.
당신은 우리 사명이고 함께하면 많은 사람을 구할 수 있어요. 그리고 당신도요.
우리도
앞쪽에 플레이케어가 있어요.
여기가 플레이케어야?
동물들 중에 하나인 캣냅의 집이죠.
여기가 캣냅의 집이야?
전엔 다 해서 8 정도 됐나? 이젠 캣냅만 있죠. 플레이케어는 그의 교회고 사냥터고 원하는 뭐든지 될 수 있어요. 빨리 움직이는 게 좋을 거예요. 또 연락할게요. 아, 그리고요.
오, 오케이. 고맙다.
전 올리예요.
올리?
반가워요.
올리가 누구야? 누군지 모르겠네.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어? 혹시 나 개천재? 오, 예. 아, 둘릴 수가 있었구나. 잠깐만. 좀 퍼즐 좀 많이 어려워졌다. 열린 건가? 열렸네. 오, 퍼즐이 많이, 많이 어렵네. 자, 저장도 이제 저장 중이라 뜨네요. 일단. 걔한테 전화 왔는데?
또 저예요. 올리.
올리다, 올리. 안녕, 올리야?
진짜 멋진 곳이죠? 원래 애들이 살았는데 지금은 뭐...
와, 야, 멋지다.
아무튼 혹시 방 한가운데에 있는 조각상 보이세요? 그 아래로 가는 계단으로 가요. 내려가면 플레이케어 전체에 전기가 들어오게 해주는 방이 있을 거예요. 내려가는 열쇠를 드릴게요.
응? 너가 어딨니? 내려간 열쇠. 너도 불려니가 그런 거 아니지? 오, 씨발, 똑같이 생겼네, 이 새끼. 근데 상호작용이 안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문이 열리는 것도 아니고. 뭘 어떻게 해야 될까? 어? 오, 야, 고맙다, 야.
이제 열쇠도 있고 지금
왼쪽이라 했어. 여기는 올라가. 어? 설마? 설마 여기야? A, A, 아, 씨발. 헛다리 짚었네.
구역에 도착했네요. 못된 플레이케어 시스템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죠.
뭐야 씨발, 여기 제로를 왜.
기계에서 나오는 가스는 다 이 공장에서 만들어져요. 붉은 연기라고 부르죠. 지금은 연기가 오른쪽으로 부는데 이제부터 우리가 왼쪽으로 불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 그한테 갈 수 있어요. 아마도 기계에 안전장치가 있겠지만 별거 아니니까 잘 피할 수 있을 거예요. 다 끝내면 연락할게요.
응? 아, 열렸는데? 어? 뭐야 이게? 점프 아니야 이거? 어? 어? 오, 야, 야, 뽀소, 야.
열렸다. 다 된 건가? 아, 이거 누르면 되구나. 야, 전원 자체가 꺼졌는데 말이 돼, 이거? 전화 받을게. 옛날 파피 집처럼 생겼는데. 맞는 건가? 씨발, 존나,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씨발, 존나 뛰어, 존나 뛰어. 누가 뿌려놓은 거야? 길 아닌데. 잘 가고 있는 거겠지.
길 같지 않아, 씨발.
일어나. 일어나.
여기인가 보다. 뭐지?
안녕하십니까, 직원 여러분. 플레이타임에서의 첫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이곳에서 새로 만날 가족도 진짜 가족처럼 사랑과 지원을 아끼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복도를 자유롭게 걷거나 식당에서 점심을 먹고 아이들이 실컷 놀면서 배우는 걸 보셔도 좋습니다.
뭐야, 문 막혔어.
과학의 지평을 끊임없이 넓히고 있는 혁신가들과 함께하십시오.
씨발?
성실성과 아이들에 대한 배려로 더 밝은 미래를 만드는 플레이케어 상담사들과 함께하셔도 됩니다.
족같네? 잠만. 우와, 됐다.
이제 여러분은 모두 그 미래의 일부로서 존재할 겁니다. 그러니 내일 돌아왔을 때 자기 자리나 업무에 불만이 있더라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관리자가 늘 여기서 귀를 기울일 겁니다. 만약 수년이 지난 후에 돌아온다면 도저히 양심의 가책을 이기지 못한 탓이겠지요. 당신은 어둠과 먼지 속으로 빠져들 겁니다. 기다리고 있는 건 오직 이해할 수 없는 공포뿐이며 당신이 돌아오길 고대하고 찾아내려 안달이 나 있을 겁니다.
뭐야.
그림자 속에서 미소를 지을지도요. 살점과 플라스틱, 빼곡한 이빨을 드러내고 당신을 따스히 맞이하기 위해 가만히 지켜볼 겁니다.
카메라도 우리 내 마음대로 못 움직여.
당신이 떠나고 이제 그들의 것이 된 세상에서 당신의 처지를 파악할 시간조차 주지 않을지도요. 집에 온 걸 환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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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야. 뭐야, 뭔데? 안 뛰어져. 이게. 네? 뭐야, 일부러 죽는 거야? 아, 에? 뭐, 어? 악몽이었던 거야? 좀 스토리가 좆되네요. 잠깐만.
오, 씨발, 용기 있다. 어떡해? What the fuck? What the fuck? 어? 이걸. 오, shit! 마음에 들었어. 야, 문 튀었냐? F? Flashlight도 아니고. 아, 뭐죠? 아무것도 없는데? 또 당겨야 돼? 할 거 없는데? 어? 야, 왜 안 돼? 아. 이거 너의, 뭐, 찾아야겠는데. 여기밖에 길이 없는데.
실험체 안정적. 번호 1322번으로 배정. 최근 검진에서 명백한 신경기형이 발견되었다. 통상적인 일은 아니지만 완전히 소등하기 전 홈 스위트 홈에서 빼냈다. 그 다음에
제 친구랑 뭐 하세요?
안 자고 여기서 뭐하니? 어떻게 왔어?
아픈 거예요? 케빈을 왜 데려가요?
그게 맞아. 케빈은 지금 아프단다. 아주, 아주 많이. 그래서 우리가 낫게 해주려는 거야. 근데 그렇게 하려면 제대로 치료해줄 수 있는 곳으로 가야 돼. 가서 푹 쉬게 도와줘야 하거든.
가면 정말로 괜찮아지는 거예요?
당연하지. 우린 일을 잘하거든. 학교도 열심히 가고 배우고 쉬어야 할 땐 푹 쉬기도 했지. 너도 지금은 쉬어야 돼. 알겠지? 가자. 내가 침대로 데려다 주마.
알겠어요.
만나서 반가웠다, 조셉. 약속할게. 네 친구는 괜찮아질 거야. 다시 만날 때는 아주 멀쩡할 거란다.
보너스 룸이야? 뭐야? 일단 스토리상으로 뭐 누가 뭘 데려갔다 그런 것 같아. <gasps> 뭐야? 너 왜 살아있니? What the fuck? 이거 더 칠 수 있는 것 같은데? 여긴 어디야? 어? 어? 여기 어디야? 아, 나 왔던 곳이구나. 어? 열리네? 오, 나이스.
반가워, 피키픽이야. 밥 먹자.